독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꼭 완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책 좀 읽어볼까 막연히 생각하셨던 분들, 책과 친해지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요즘 들어 독서가 새로운 힙 문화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이 흐름에 편승해보시는건 어떨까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한순간 유행일지도 몰라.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책 읽을 시간이 어딨어? 제목만 봐둔 책만 수십 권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요. 그때는 책을 펼칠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독서도 하나의 일처럼 여겨져서 시작도 전에 지쳐버렸던 거죠. 나만의 독서 스타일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책과 친해지는 첫 번째 방법은 관심 분야 책부터 읽기입니다. 헤르만 헤세의 책이라는 세계, 이 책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떤 작품이 너무 유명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그걸 모른다는 게 창피해서 억지로 부득부득 읽는다는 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일이다. 누구나 각자 자연스럽게 끌리는 것을 읽고 알고 사랑하도록 해야 한다. 길은 수천 가지다. 교과서나 동화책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셰익스피어나 괴테 혹은 단테로 끝낼 수도 있다. 끌리지 않고 저항감이 일어나 받아들여지지 않는 작품이라면 억지로 인내하며 애써 읽으려고 하지 말고 도로 내려놓는 편이 낫다. 저 역시 자기계발서 중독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베스트셀러 리스트를 뽑아서 경쟁하듯이 책을 읽고 노션에 독서 리스트를 정리했습니다. 부자가 돼보겠다고 부득부득 읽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서점에서 끌리는 자기계발서를 찾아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르의 책들도 도전 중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관심 분야는 무엇인가요? 부동산이나 재테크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부동산 책 먼저 읽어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싶으시다면 앤서니 브라운의 동화책부터 읽어보셔도 좋습니다. 한 권 한 권 읽으면서 작은 성취감이 쌓일 때마다 독서가 더 친숙해지니까요. 두 번째 방법은 서점 가기입니다. 대형 서점도 좋고 연남동, 서촌처럼 독립 서점들을 가보시는 것도 좋아요. 영국의 도서관 및 정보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편안하고 매력적인 독서 환경은 독서 시간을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아늑한 조명, 편안한 의자, 은은한 배경음악이 흐르는 서점에 가보세요. 책들 속에서 자연스럽게 오래 머물게 되고 인생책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지인 중 한 명은 국내외 여행을 할 때마다 지역 서점을 꼭 다녀오더라고요. 세종, 양평, 부산 등 국내 여행을 할 때에도, 괌 여행을 할 때에도 서점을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제주도 서점을 소개해줬는데 아이와 함께하는 모습이 즐거워 보였습니다. 저도 아이들과 함께 독립 서점들도 함께 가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책과 함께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 같아요. 세 번째 방법은 루틴 만들기입니다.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찾고 서점도 자주 다니지만 책을 읽는 것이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은 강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십 분, 하루 이십 분 책 읽기, 혹은 하루 오 페이지 책 읽기 다짐을 하는 겁니다. 혼자가 어렵다면 독서 모임이나 챌린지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독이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책을 계속 읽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의구심이 듭니다. 과연 독서가 인생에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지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계속해서 책에 관심을 갖도록 하는 사람, 즉 독서 멘토가 필요합니다. 사실 주변 사람들 중에 독서 멘토를 찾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전 독서 모임을 활용하는 편입니다. 부동산 책을 한창 읽을 때는 부동산 독서 모임에 참여했고, 지금은 문학 쪽에 관심이 있어서 문학 독서 모임에 참여하고 있어요. 직접 참여해보니 독서 모임마다 성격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독서 스케줄을 짜서 매일 인증을 하고 독서 모임을 한 후에는 독후감을 쓰는 곳도 있고요. 책은 만남의 매개체일 뿐 공통 관심사에서 대화의 장을 마련해주는 곳도 있었습니다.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 독서 모임이나 챌린지에 참여해서 독서 루틴을 만드는 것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책과 친해지고 독서를 취미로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책과 친해지는 방법 세 가지. 첫째, 관심 분야 책 읽기. 둘째, 서점 가기. 셋째, 루틴 만들기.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점이 있어요. 독서에도 정답이 없습니다. 본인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즐겨보세요. 누군가와 비교할 필요도 없고 억지로 어려운 책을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속독, 다독을 할 필요도 없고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